어, 저는 stream 최종 연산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stream의 최종 연산에는 Optional, foreach, all match, any match, none match, find first, find any, reduce가 있습니다. Optional은 반환된 결과가 null인지 매번 if문을 사용하며 체크하는 대신 Optional에 정의된 method를 통해 간단하게 처리하는 것입니다. 먼저 Optional은 wrapper 클래스인데 wrapper 클래스는 T타입의 참조 변수를 말합니다. T타입이란 어떤 타입이든 다 저장이 가능하고 null도 저장 가능한 것을 말합니다. Optional이 필요한 이유는 null을 직접 다루는 것은 null point exception 오류가 발생하기 때문에 위험해서 Optional을 사용하고 null 값인지 체크하기 위해서는 if문을 사용하는데 코드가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Optional이 필요합니다. Optional 객체를 생성하는 방법은 of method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Of method는 null이 들어오게 되면 null point exception 오류가 발생하므로 ofNullable이라는 method 안에 null을 넣어서 사용해야 합니다. Optional 안에는 null로 초기화할 수 있지만 이 방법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optional 점 empty로 사용하여 null로 초기화해줘야 합니다. Optional 객체의 값을 가져오는 방법은 or else와 or else get이 있습니다. or else는 null 값 유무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하지만 or else get은 null인 경우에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괄호 안에 있는 만약에 Optional 값이 null일 경우에는 이 괄호 안에 지정한 값으로 반환해주고 or else get은 람다식이 사용한 method입니다. 여기 Optional이 null인, Optional이 null로 초기화할 수 있지만 이 방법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empty를 사용하여 초기화해주고 str이라는 빈 문자열을 생성하고 이것을 출력해보면 여기 or else 안에 있는 null이 출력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람다식을 사용할 경우 or else get을 사용하여 출력하면 동일한 결과를 나올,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for each와 for each ordered는 stream의 모든 요소에 지정된 작업을 수행하고 stream의 요소를 출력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됩니다. For each는 병렬 stream인 경우 순서가 보장되지 않, 않고 for each ordered는 병렬 stream인 경우에도 순서가 보장됩니다. 밑에 예제를 보면 여기 range는 일에서 십까지의 숫자가 순서대로 출력되는 것인데 출력될 때 십을 제외한 일에서 구까지의 숫자만 출력되게 됩니다. Sequential은 직렬 처리를 말하고 parallel은 병렬 처리를 말합니다. 직렬 stream의 for each와 for each ordered는 모두 결과가 일에서 구까지 순서대로 나오는데 병렬 처리의 for each와 for each ordered는 서로 다른 결과값을 나오게 됩니다. 이 이유는 for each는 병렬 stream인 경우 순서가 보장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순서가 섞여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고 for each ordered는 병렬 stream인 경우에도 순서가 보장되어서 일에서 구까지 순서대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조건 검사는 all match, any match, none match가 있습니다. all match는 모든 요소가 조건을 만족시키면 true, any match는 한 요소만 마- 조건을 만족시키면 true, none match는 모든 요소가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으면 true의 결과를 나오게 됩니다. 여기 bool 타입의 객체를 생성하고 student stream이라는 stream에 있는 학생의 총점이 백 점 이하인 학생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여기 any match는 true라는 결과를 나오게 됩니다. 다음 조건에 일치하는 요소를 찾는 find first와 find any가 있습니다. Find first는 조건에 일치하는 요소 중 첫 번째 요소를 반환하고 순차 stream에 사용됩니다. Find any는 조건에 일치하는 요소 중 아무거나 하나를 반환하고 병렬 stream에 사용됩니다. Find first와 find any는 null 값을 가져올 수도 있어서 optional이라는 것을 사용합니다. 아까와 같이 그 총점이 백 점 이하인 학생이 만약에 다섯 명이 있으면 find first는 그 다섯 명 중 첫 번째 요소인 학생을 반환하고 find any는 그 다섯 명 중에 아무 한 명을 반환하게 됩니다. 그 다음 stream의 요소를 하나씩 줄여가며 누적 연산을 수행하는 것은 reduce입니다. 여기 문장을 보면 밑에 문장에는 identity라는 초기값이 있는데 위에는 초기값이 없어서 optional을 사용합니다.
예제를 보면 count는 총 개수를 구하는 것인데 영으로 초기값을 해주고 그 다음 a와 b의 값을 가지고 a에는 a와 b의 합을 누적하고 b에는 그 다음 요소의 값을 계속 가져옵니다. 이 람다식은 여기 있는 문장과 같은데 초기값을 int a에 넣어주고 for문을 사용하여 stream에 있는 요소들을 하나씩 b에다가 가져오는 것입니다. 그 다음 a에는 a 더하기 b의 값을 누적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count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방식으로 하면 됩니다. 먼저 strar이라는 자바, 람다, stream 등 이러한 문자 배열을 생성해 줍니다. 이것을 for each로 출력해주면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걸 만약에 병렬로 처리하면 parallel을 추가하고 그러면 병렬 처리이기 때문에 순서가 섞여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 병렬 처리를 하면서 순서가 유지되고 싶다면 for each가 아닌 for each ordered를 사용하면 작성한 순서대로 결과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 non match 예제인데 stream에 있는 문자열의 길이가 영인 게 있는지 확인하는 예제입니다. 여기 보면 문자열의 길이가 영인 게 없으므로 이 조건에 해당하지 않으므로 non match는 true의 결과를 나오게 됩니다. 만약 이 문자열이 삼인 게 있는지 확인하면 sum이 문자의 길이가 삼이므로 이 조건에 해당하므로 non match는 false의 결과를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 find first인데 s로 시작하는 문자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stream과 sum이 있습니다. find first는 이 두 값 중 첫 번째 값을 결과로 나타나기 때문에 stream을 가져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find any를 사용하면 병렬로 바꿔주고 stream과 sum 중 아무 값을 가져오는 것인데 결과를 계속 바꿔보면 sum이 나올 때도 있고 stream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 다음 지금 stream은 문자 형태이기 때문에 int stream을 사용하여 정수형으로 바꿔줍니다. 그 다음에 문자열의 길이를 가져와 줍니다. count는 문자의 총 개수를 가져오는 것으로 초기값을 영으로 해주고 A는 A 더하기 일의 값을 누적하고 B는 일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문자의 총 개수인 일곱 개를 결과로 나오는, 결과로 가져오게 됩니다. 다음 sum은 문자들의 길이의 총합을 가져오는 것인데 위와 동일한 방식으로 문자의 총 길이인 사십일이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max와 min은 초기값이 없으므로 optional을 사용하고 위와 같은 방식으로 최대값과 초기값을 구할 수 있습니다. max와 min은 null, null의 결과를 나올, 가져올 수도 있기 때문에 or else를 사용하여 만약 max, max와 min이 null인 경우 영을 결과로 나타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any match, all match, none match 예제입니다. any match는 한 요소만 조건에 만족해도 true의 결과를 나오게 하므로 먼저 이 문자열에 A가 포함되어 있는 게 있는지 확인해보면 stream과 JAVA가 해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는 true가 나오고 all match는 이 조건에 맞는 모든 요소가 다 해당되므로, 해당되어야 true가 나오므로 조건을 보면 문자의 길이가 삼 이하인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지유아이가 삼에 해당하므로 false의 결과를 나오게 합니다. 다음 none match는 이 조건이 모두 해당하지 않아야 true의 결과를 나오게 되는데 S로 끝나는 문자는 여기에 없기 때문에 true라는 결과를 나오게 합니다.